그 연습은 대는 연습이야 치는 연습은 했잖아요.
세게 치는 거.
살짝 밀어줘 그냥 대놓고 밀어줘.
세게 치는 게 연습이야. 그러니까 이렇게 스윙을 하려면 이거를 해야 나중에 치기가 되는 거야.
자 밀어보고 똑같아.
이렇게 치려면 기본 스윙을 세게 하려고
이런데 한번 약점 보이면은 이제 그다음부터 얼음이야 진짜.
지금 기역 니은 배우는데 자꾸 상단을 빼려고 그래. 안 된다니까 다친다니까. 이게 자꾸 앞서가려고 하면 그래서 제가 그래서 강조한 거야. 어. 다른 사람들 다 보는 건 좋은데 그걸 막 지금 따라야 돼. 지금 이제 걸음마 하고 있는 거야. 걸음마도 못해 지금. 어, 일어나지도 있잖아. 그러니까 욕심내면 안 돼요. 이제 뭐 몇 번 됐어 몇 번. 다, 다 이게 단계가 있는 거죠 저희가. 저분들은 다 몇 년 이상 하신
어, 이거 어렵다. 이 정도는 돼.
몇 년, 몇 년 이상 하신 자, 앞으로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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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렸구만.
이쪽으로 그렇지. 어, 이쪽으로.
누구나 누구나 힘들어하는 건데
그래요?
두 번 저쪽으로 치면
연습 제일 어렵지 그거는.
아, 이게 더 어렵구나.
옆으로 돌아. 그렇지. 자, 준비. 자, 제자리에서 하나, 둘, 앞으로 쭉 나가 멈추면 안 돼. 멈추면 안 된다.
이렇게 하면 뜨고.
하나, 둘, 그렇지.
안 돼, 그건.
자, 천천히.
남자 커트 아니면 그렇게 할 수가 없어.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그렇지.
다 맞아.
자, 이게 나가면서 흔들리지 말고 그대로 유지하면서 그렇지.
보통 여자들은 이 정도밖에 안 못하는데.
자, 준비. 자, 준비. 하나, 하나, 둘, 둘, 그렇지.
자신 있게 이렇게 못하는데.
자,
여기를,
여기 천천히.
볼을 각자
여기를, 치-
아까 숙여줘.
여기, 여기 한번
하나, 하나, 둘, 둘, 그렇지.
여기를 치야 돼서 이렇게 이게 자신 있게 들어가지 못해.
천천히.
여기에 올지, 여기에 올지 몰라.
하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가운데 있어요. 보시고 해도 가운데 있어, 그냥.
계속 템포 유지. 빨라지지 말고 천천히.
그냥 일단 넘겨준다만 생각하고.
하나, 하나, 둘, 어디까지 가야죠?
아, 예.
그렇지. 자, 라켓 맞고 나서 라켓이 여기까지 가고 이렇게 정리하듯이 이렇게 편하게. 그러니까 내가 스윙을 딱 했을 때 이 라켓이 저쪽에 상대방이 봤을 때 보일랑 말랑 한 상태.
그래서 두 번 많이 먹었어.
엎어버리면 안 돼요. 엎어버리면 안 돼요. 확 엎어버리면 안 돼요. 어, 천천히. 자, 움직이고.
몇, 몇 분 있었어요, 현재?
하나, 둘, 그렇지. 자, 목은 너무 숙여.
다 고비야, 다 나는.
하나, 둘, 하나, 둘, 준비.
우리들이 다 40분 거야.
하나, 하나, 둘, 그렇지. 하나, 하나, 둘, 오케이. 계속 유지. 하나.